나는요, 사람들에게 흔히 든든한 리더라는 말을 들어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고 해내려는 성향이 강해서 웬만하면 약속을 어기는 일이 없죠. 그래서 주변에서는 저를 믿을 만한 사람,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해요. 사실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신뢰를 주는 게 뿌듯하고 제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라고 여겨요. 저는 질서와 규칙을 중시해요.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상황을 그냥 두고 보는 걸 잘 못 참거든요. 그래서 늘 계획을 세우고 구조적으로 정리하려는 습관이 있어요. 누군가는 이런 저를 보며 고집이 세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안정된 틀 안에서 움직일 때 가장 능률이 난다고 믿어요. 현실적인 시각을 갖고 있어서 추상적인 꿈이나 이상보다는 지금 당장 가능한 것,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결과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제 행동은 늘 실용적이고 결과지향적으로 흘러가곤 해요. 저는 결단력이 강한 편이에요. 상황이 복잡하거나 모두가 망설일 때 오히려 저는 빠르게 판단을 내리고 실행에 옮기죠. 그런 성향 덕분에 모임이나 일터에서 자연스럽게 리더 역할을 맡게 돼요. 주변 친구들이 모였을 때도 분위기를 정리하거나 흐트러진 걸 바로잡으려는 저를 보며 내가 있어서 든든하다 말을 많이 듣지요.